할렐루야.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10일 예배자 챌린지 그 첫째 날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laughs> 오늘부터 시작될 10일간의 시간들을 통해서 저와 함께 예배를 배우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귀한 예배자로 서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자 챌린지의 첫 문을 엽니다. 나누는 우리 모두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으사 예배를 향해 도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보다 더 놀랍게 말씀하시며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기대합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예배를 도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예배자 챌린지 그 첫째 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아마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예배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당신에게 있어서 예배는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라고 질문할 때도 예배가 너무 중요하다고 당연하게 생각하며 대답할 성도님들이 많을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어려웠었잖아요. 그때도 많은 분들이 예배드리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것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중요한 예배에 참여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개념이 비단 우리만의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정말로 예배에 목숨 걸고 사는 사람들이 그들이었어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예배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예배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예배드리고 있는 성전에 오셨을 때에도 그 성전이 장사터가 돼 있어서 뒤엎으셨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나누게 될 텐데 요한복음 4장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예배자를 찾는다고 말씀하세요. 아니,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왜 예배자를 찾으셔야 되는 것이었을까요? 분명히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아주 큰 차이가 있었던 거예요. 예배에 대한 개념, 이해, 접근 자체가요. 저는 오늘 그 부분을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조금 전에 언급했지만 예수님께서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요한복음 4장 말씀으로 가보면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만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과 대화하다가 예수님이 자기가 5번째 남편과 이혼하고 지금 새로운 남편과 살고 있는 것까지 알고 계시니까 이분이 하나님의 선지자구나 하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게 되면서 가장 궁금한 걸 묻습니다. 무엇을 묻는가? 참 아이러니하게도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걸 묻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간 취급도 받지 못했던 유대인들에게서 사마리아 여인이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게 돼요. 예배에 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 말씀을 볼 텐데 요한복음 4장 20절을 보시면 이렇게 질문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여인에게 있어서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예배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어요. 도대체 어디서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한가 하는 것이었어요. 당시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리고 있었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 드리고 있었죠. 당시 사마리아 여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예배 이슈는 어디서 예배하는가 하는 것에 있었어요. 즉 이것을 저는 장소적인 예배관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렸다는 기준이 내가 그 장소에 참여했느냐, 어떤 장소로 가야 되느냐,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실은 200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 사마리아인들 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이 뭐냐면 예배 드리셨습니까? 라고 질문할 때 여러분들이 나 예배 드렸습니다 라고 확신하게 되는 그 계기가 뭔가요? 주일 예배 드리셨나요? 예배 드렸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근거가 무엇인가요? 많은 사람들, 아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예배의 장소에 참여해서 함께 예배하면 나는 예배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도 동일한 예배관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장소적인 예배관이요. 예배의 장소에 참여해야 되고 예배의 장소에 함께 해야 되는, 그래서 그 자리에 있으면 예배하고 그 자리에 없으면 예배를 하지 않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러한 사마리아 여인의 그 질문 앞에 이렇게 대답하세요. 요한복음 4장 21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니, 놀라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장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산도 아니고 그리심산도 아니고 시온산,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도 아니라는 거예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진정한 예배를 드려야 될 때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예배의 아주 중요한 기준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4장 23절부터 24절에 그 기준이 설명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장소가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세요? 두 가지의 기준이죠. 영으로 예배하고 진리로 예배하는 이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예배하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심지어는 타국에 살던 사람들도 예배를 드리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이 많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찾아야 될 정도로 이 기준을 충족하는 사람들이 없었는데 이제 곧 그 기준을 충족하면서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일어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는 장소적인 예배관이 아니에요. 예배의 장소에 앉아 있다고 해서 예배 드렸구나라고 말씀하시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참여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런데 그것으로 만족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분명한 두 가지의 기준을 충족시키며 나아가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두 가지가 무엇인가? 첫 번째, 영으로 예배한다는 거예요. 이 영으로 예배한다는 거에서 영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프뉴마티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성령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우리의 영, 우리의 내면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런데 많은 영어 성경을 보면 성령을 의미할 때는 대문자 스피릿을 쓰거든요. 아니면 the Spirit 하면서 대문자 스피릿을 쓰는데 대부분 영어 성경에서 이 부분을 이야기할 때 소문자 스피릿을 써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냐면 내 영, 내 마음, 내 속 중심을 이야기할 때 사용되는 단어로 이해하고 해석해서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두 가지가 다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해요. 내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는 게 영으로 예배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 마음을 다해 예배하려면 성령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죠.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마음 중심으로 예배하는 예배자, 그 자리에 참여하는데 마음은 딴 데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동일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예배자, 그 기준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세요. 그것이 예배의 중요한 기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헬라어로 보면 알레테이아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의미하는 단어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감정과 내 뜻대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를 따라 성경이 가르쳐주는 바를 따라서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내 마음과 상관없이 성경이, 아, 찬양은 이렇게 하라고 했어. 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경배하라고 했어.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요, 구약 성경에서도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가 담겨 있어요. 그 비밀은 앞으로 특별히 다윗의 장막이라는 부분을 나누면서 이야기하게 될 겁니다. 중요한 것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성령의 도움을 받아 집중하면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거듭나기 때문에 영으로 예배하는 건 어느 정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진리를 따라 말씀을 따라 예배하는 건 그냥 시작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반드시 뭘 해야 되냐면 배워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어떻게 예배하라고 하고 성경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는지 말씀하고 있는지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 너희들은 이제 앞으로 나를 따르면 돼 하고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예배를 철저하게 가르치셨어요. 왜냐하면 이건 배우지 않으면 모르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가르치셨는지 그 대표적인 예가 모세의 성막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모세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출애굽하여서 광야로 들어가게 되죠. 그 광야로 들어가는 초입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40일 동안 모세와 함께 하시면서 두 가지를 주시는데, 첫 번째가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을 주세요. 말씀을 주십니다. 율법을 주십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를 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성막의 식양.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모세에게 나누어 주세요. 그런데 이 성막은요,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첫 번째, 이 모세의 성막은 하나님께서 아주 세밀하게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가로는 50m, 세로는 25m. 이 성막의 식양 지금 자료 화면을 보실 텐데 이 모양 그대로 하나님 앞에 만들어서 예배해야 돼요. 심지어는 대제사장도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옷을 입고 들어가야 돼요. 그 옷도 함부로 입으면 안 돼요. 정말 말씀하신 그대로 실까지도 어떤 실을 써야 되는지 말씀하시거든요. 그렇게 철저하게 가르쳐 주시는 대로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성막의 특징이 뭐냐면 강력한 순종을 요구하세요. 이 강력한 순종이라는 게 의아한데 왜 그러냐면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하시면서 모세 성막을 주시고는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녕 죽으리라예요. 말씀대로 예배하지 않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예배해야 돼요. 근데 그대로 드리지 않으면 정녕 죽으리라. 이런 이야기가 실제로 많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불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다른 불을 가지고 들어갔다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주 의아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을 예배, 무슨 잘못을 해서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예배 제대로 드리지 못한다고 죽이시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죽는 일들이 막 벌어졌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예배는 어떤 시간일까요? 만약에 오늘날 우리가 그런 예배를 드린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어떻겠어요? 아마 주일날 아침이 되면 난리가 날 겁니다. 온 가족이 새벽부터 일어나서 목욕재계하고 지은 죄 회개하면서 아버지가 함께 힘차게 기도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하면 온 가족이 예배 드리러 갈 거예요. 우리 살아서 만나자. 예, 그러면서 예배를 드릴 거라고요. 그리고 교회에 가면 분명히 주보와 그리고 본당 맨 앞에 전광판이 크게 있을 겁니다. 뭐가 있을까요? 지난주에 예배하다가 죽어나간 사람 숫자가 딱 써 있을 거예요. 그러면 뭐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러고서 예배를 드리는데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대로 예배 안 드리는 사람이 갑자기 툭툭 쓰러지면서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얼마나 무서운 예배입니까? 근데 여러분 기억하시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너무나 좋으신 분이세요. 아멘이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들을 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는다고 죽이시는 거예요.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도대체 왜 하나님이 죽이시는 것일까? 그래서 막 목사님에게도 물어보고 책도 찾아보고 하는데 제대로 된 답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어느 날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묵상하다가 너무나 귀한 충격을 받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도전을 누렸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정말 선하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선하신 분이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죽여가면서 예배를 가르치신다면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사람의 목숨보다 중요한 게 예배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르치셨는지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서 종살이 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했어요. 애굽이 어떤 땅이냐면 온갖 우상이 가득한 땅이에요. 이 10가지 재앙을 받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그 10가지 재앙이 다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벼룩까지 섬기고 종기, 사람의 몸에서 나오는 종기까지도 이 신으로 섬기고 있는 나라였으니까 범신론이죠. 그런 애굽에서 몇 년 동안 종살이 했냐면 430년 동안 종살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찌 보면 뼛속까지 애굽 사람일 수 있어요. 그리고 뻔하잖아요. 애굽에서 제사, 그 수많은 제사를 지낼 때 그 제사 음식 누가 준비했겠어요? 노예였던 유대인들이 준비했을 거라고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 단적인 예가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렵습니다. 모세가 오지 않으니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시키지도 않았는데 뭘 합니까? 아론을 꼬드겨서, 아론을 부추겨서 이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잖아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하냐면 이 황금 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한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들 안에 우상의 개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십계명 보면 하나님이 왜 한 분이라는 걸 그렇게 강조하겠어요? 이 사람들 안에 범신론이 너무 깊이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개념조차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예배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예배하겠어요? 자기가 우상 섬기던 대로 예배하는 거죠. 즉, 이 황금송아지 섬기면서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황금송아지도 하나님이고 모세가 만나고 있는 그 하나님도 하나님이고 하나님 한 분이란 개념조차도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요 아주 무섭게 예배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저도 돌아보니까 저는 불교 유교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저는 기독교 집안이 아니었다고요. 어릴 때부터 뭐 했냐면 제사 지내는 게 제 삶의 이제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였어요. 어릴 때부터 제사 지내는 걸 배웠습니다. 저희 집은 굉장히 강한 유교 집안이어서 명절 때도 선산에 가면 선산에서 뭐 기억도 나지 않는 조상님들의 몇 자리를 다 외워 다녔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저희 어르신들 중에 할머님분들은 보살이 되세요. 암자에 들어가서 절하면서 사시는 거예요. 도 닦으면서. 그 보살님들에게 가서 쉽게 말하면 축복기도 받고 나오는 게 일이었던 집이었단 말입니다. 그런 집에서 자라다 보니까 이 제사가 아주 일이었어요. 제사는요, 시키는 대로 가만히 조용히 드리면 돼요. 어느 정도로 제사를 지내냐면 제사 지낼 때는 입구에 빨래도 놓으면 안 됩니다. 문도 다 열어놓습니다. 조상님들이 들어오시다가 기분 나빠하신다고 빨래도 다 치워놔요. 그리고 제사를 지내다가 아버지가 뒤로 돌아라 하면 뒤로 돕니다. 왜 도는지 아세요? 조상님들이 식사하시는데 우리가 쳐다보면 무안해 하신대요. 그래서 뒤로 돌아 있다가 뭐 앞을 보는 거예요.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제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를 간 거예요. 교회를 갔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놀랍게도 예배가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왠지 아세요? 제가 제사 지내는 것처럼 예배하는 거예요. 제사 지낼 때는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가만히 있으면 되거든요. 그냥 장소에 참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개념 그대로 교회 가서 예배하기 시작했죠. 가만히 있었어요. 그런데 이 교회 예배는 좀 다른 복병이 있더라고요. 어떤 복병이 있냐면 제사는 15분, 20분 안에 끝나는데 예배는 1시간이 넘어도 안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배의 주된, 제가 그 당시 생각할 때 가장 큰 적은 목사님의 정말 언제 끝날 줄 모르는 설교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예배 시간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드렸냐면 가만히 가만히 드리는 거예요. 시키는 대로. 그러다 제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어요. 인격적으로 만나고 났는데 주일 예배가 힘들더라고요.
그냥 주일 예배는 그러니까 항상 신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 예배에 대한 개념이 없으니까. 근데 저는 예수님 사랑했어요. 예수님을 정말 나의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겼고 주님을 위해서 내 삶을 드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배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예배에서 은혜를 받지 못하니까 제가 뭘 하냐면 집회를 다니기 시작하는 거예요. 집회에서 받은 은혜로 섬기고, 그러면서 이제 집회 중독자가 됐던 것 같아요. 책에도 이제 나오지만 그렇게 외부 집회에서 은혜 받고 교회에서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뭐 소위 말하는 영빨이 떨어졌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집회를 찾아가는 거죠. 그런데 그러던 제가 더 이상 집회를 갈 수 없는 상황을 만났어요. 왜냐하면 제가 군대를 갔거든요. 군대를 가서 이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게 맨 처음에는 신병 때는 가난하니까 전심으로 예배하는데 다시 습관처럼 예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예배가 힘들어지는 상황에서 제가 충격적인 설교를 듣게 됩니다. 군종 목사님 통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천국의 영원한 주제가 예배고 우리가 영원토록 천국 가서 해야 될 게 예배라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그러면 더 이상 그곳은 저에겐 천국이 아닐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맞잖아요. 예배잖아요. 근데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저는 목회자가 될 거기 때문에 예배를 가장 많이 섬겨야 되는데 예배를 이렇게 어려워하는 건 문제가 있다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건 아니다 싶어서 제가 군대 다닐 때 당시에 그래도 감사하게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곳에 있었어요. 그래서 부모님께 시중에 있는 예배 관련된 책을 다 달라고 그랬어요. 그러고서 예배 관련된 책을 가지고 연구를 하다 보니까 제가 깜짝 놀란 게 뭐였냐면 제가 예배를 너무 모르고 있었더라고요. 왜 찬양해야 되고, 왜 예배해야 되고, 왜 설교가 필요하고, 왜 헌금해야 되는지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배를 어떻게 드렸냐면 제 소견에 옳은 대로 드린 거죠. 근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한때 예배에 관련돼서 말씀을 나누러 다닌 적이 있는데 저와 같은 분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 어떤 식으로 예배하냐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예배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가르쳐주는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배는 반드시 교회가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반드시 가르쳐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예배를, 이 중요한 예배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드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교회 탓만 할 게 아닌 거예요. 제가 잘 보니까 제가 제 아내를 만나서 연애하는데 벌써 20몇 년 전 일인데요. 제가 제 아내를 만날 때, 연애할 때 제 아내에게 처음으로 한 말이 뭐였는지 아세요? 자매님 뭐 좋아해요? 였어요. 그랬더니 떡볶이를 좋아한대요. 너무 감사했죠. 그래서 떡볶이 많이 사줬어요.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또 뭐 좋아해요? 물었어요. 그랬더니 뭐 영화 보는 걸 좋아한대요. 그래서 영화를 보러 갔던 기억이 있어요. 영화 보고 나서 또 물었어요. 뭐 좋아해요? 왜냐하면 제가 사랑하기 때문이죠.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배에 대해서 배우면서 하나님 앞에 참 많이 울면서 회개했던 게 뭐냐면, 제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한 번도 하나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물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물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예배는 저의 소원을 이루는 수단이었던 거예요. 아니요. 예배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기준을 가지고 예배하는 자들을 찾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예배는 어떤 시간입니까? 혹시 장소적인 예배관 안에 머물러 있지는 않나요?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다 새롭게 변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오늘을 제외하면 9번이죠. 9번의 시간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 모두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그 전환점만 될 수 있다면 이 책도 그리고 이 10일간의 챌린지도 성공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찾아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기 시작해야 돼요. 그저 내가 원하는 것을 드리고 싶은 수단으로 예배를 만들어 버렸다면 그 부분을 하나님 앞에 새롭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적용 질문을 드리도록 할게요. 나의 예배관은 어떤 예배관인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적인 예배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세워가기로 결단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특별히 9일 동안 하나님 나의 예배관을 바꿔주시옵소서. 그 기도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하루 여러분 하나님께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하나님께 좀 물으면서 하루를 보내보지 않으시겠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가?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사실은 예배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렇게 함께 서시면서 이 예배관 전쟁, 장소적인 예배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배우기로 결단하면서는 그 결단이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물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찾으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참된 예배가 우리 모두에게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믿음의 결단을 드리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은혜를 부어달라고 함께 간구하며 나아가겠습니다.